KBS는 지난해부터 바다에 버려진 폐어구 실태를 심층 보도했습니다. 폐어구를 치우고 어구 실명제를 도입하는 선진국의 대안 사례도 제시해 정부의 대책 마련을 이끌었는데요.
관련 대책이 담긴 수산업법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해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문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버려진 어구에 걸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해양생물들. 이른바 유령어업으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해마다 4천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어선과 선박까지 휘감으며 인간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죽음의 덫 폐어구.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수산업법 일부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바다에 방치된 불법 어구를 즉시 치울 수 있게 됩니다. 어구 실명제를 지키지 않거나 조업 금지 구역에 설치된 어구도 철거 대상에 포함됩니다. 통발이나 자망, 안강망 등 폐어구 발생량이 많은 특정 어업 종사자들의 어구 사용 기록도 의무화됩니다. 불법 투기를 막고 정확한 어구 사용량과 처리 여부 등을 파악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통발 100개 이상, 그물 200m 이상 등 일정 기준이 넘는 어구를 잃어버렸을 땐 해수부나 지자체, 해경 등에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이를 지키지 않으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개정된 수산업법은 이르면 내년 4월부터 시행될 전망입니다.
공포 후 1년 이후에 시행 예정입니다. 기본 법안을 마련해서 전국적으로 설명회를 가질 겁니다. 홍보를 통해서 또 필요한 부분 또 저희들이 전달 교육을 해서 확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어업인들의 참여가 중요한 만큼 폐어구 수거에 따른 보상 정책 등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폐어구 대책이 해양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수산업의 기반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수산업계와 정부의 충분한 협의와 협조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